저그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모든 냉각시설의 정확한 위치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냉각시설 좌표를 지도로 전송하겠습니다.
빌어먹을 정거장 전체가 꿈틀거리고 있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냉각시설만 날려버리면 다 해결돼. 정거장이 불타오르면 그 위에 있던 것도 전부 죽을 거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무슨 일이죠? 네. 라자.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시작. 연결됐소. 뭐 그렇게 하겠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아예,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좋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배를 버려라.
터빈 출력 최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깜짝이야.
메이데이, 메이데이. 통신 상태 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아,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 하셨죠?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라자. 예. 야, 야근이다.
네? 간단하군요. 좋았어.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이상무.
네. 마음대로 하세요.
뭐라고 하셨죠? 출동 중. 확인 완료. 쯤이야. 맡겨주세요.
뭔 일 있어요?
배를 버려라.
내가 깨어난다.
듣고 있어요.
기다리지.
업그레이드 완료.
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오, 사.
뭐라고 하셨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야, 야근이다. 무슨 일이죠?
대기 중입니다.
필요한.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배출구에서 떨어지십시오. 감지 장치를 보니 뮤탈리스크가 가득합니다.
건설로봇
깨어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차피 죽은 놈이다. 내가 한숨이다. 때가 왔군. 나 지옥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미 시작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는 지옥. 필요한 게 뭔가 방해나 하지 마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자비는 약한 자의 병과 빨리 좀 설명해봐라. 어차피 죽은 놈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숨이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내가 깨어났다.
알았다, 오바.
무슨 일이죠? 라자. 갑니다. 네. 아, 예. 예, 알았.
필요한 게 뭔가. 자비는 약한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설명해봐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내가 한숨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응로가 달아오른다. 어서 움직여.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네. 예, 알았다고요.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거장이 곧 폭발한다. 좋았어. 이제 빠져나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한숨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미 시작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때가 왔.
그 정거장에선 대규모 공중병력이 감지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기도 지겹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설명해봐라. 내가 한숨이다. 내가 깨어났다.
그 정거장엔 지상병력이 많습니다, 대장님.
기다리기도 지겹군. 분노를 깨워라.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뭔 일 있어요?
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때가 왔군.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내가 깨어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처리했다. 내가 한숨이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라진다. 날 이길 순 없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분노를 깨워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때가 왔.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내가 깨어났다. 기다리기도 지겹군. 설명이 필요한 게 뭔가? 이봐, 빨리 하자고.
네. 라자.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말해라. 방해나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때가 왔군.
뭔 일 있어요?
설명해봐라.
통신 상태 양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르셨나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이봐, 빨리 하자고. 어차피 죽을 놈이다. 내가 한숨이다.
이길 순 없다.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했다. 처단하지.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때가 왔군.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이미 시작했다. 내가 한숨이다. 때가 왔군. 방해나 하지 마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어차피 죽을 놈이다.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내가 한숨이다. 이미 시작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내가 한수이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방해나 하지 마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했다. 내가 사라진다. 날 이길 순 없다. 내가 한수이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어차피 죽을 놈이다. 때가 왔군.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했다. 방해나 하지 마라. 때가 왔군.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여기가 지옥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다리는 지옥이다. 처단하지 마라. 이길 순 없다. 말해라. 때가 왔군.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하거라. 방해나 깨어났다. 내가 한숨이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말해라. 기다리기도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갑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필요한 게 뭔가 빨리 하자고. 이미 시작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여기가 지옥이다. 내가 깨어났다. 때가 왔군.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처단하지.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한숨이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사라진다. 시작이다. 사라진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한숨이다. 약한 자의 변명이다. 지원 병력은 내가 깨어났다. 여기가 지옥이다. 사라지 시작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처단하지. 내가 지원 병력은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게 뭔가? 설명해봐라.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고 방해나 하지 마라.
아군이 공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오, 사.
내가 깨어났다.
항로 설정.
에이, 깜짝이야.
말해라. 이봐, 빨리 하자고.
무슨 일이요?
무슨 일이죠? 네. 계속하세요. 라자. 가자.
설명해봐라. 필요한 게 뭔가? 내가 한숨이다. 내가 깨어났다. 말해라. 놈들의 공포가 느...
음?
기다리기도 지겹군. 방해나 하지 마라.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다. 때가 왔군. 이미 시작이다.
아, 그렇소.
이봐, 빨리 하자고. 내가 한숨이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다.
배를 버려라.
처치한다. 설명해봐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내가 깨어난다. 하거라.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한숨이다. 날 이길 수는 없다. 이미 시작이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의사가 왔습니다.
때가 왔군. 방해나 하지 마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내가 한숨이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 내가 한숨이다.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이다. 때가 왔군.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병력은 분노를 깨워라. 기다리기도 지겹군. 이미 시 말해라. 필요한 게 뭔가. 자비는 약한 자의 병. 날 이길 수는 없다. 곧 끝난다. 방해나 하지 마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내가 왔군. 내가 한숨이다. 내가 왔군. 이미 시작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병. 분노를 깨워라.
어디가 아프세요?
기다리기도 지겹. 말해라. 곧 끝난다. 어차피 죽을 놈이다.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병. 내가 한숨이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했다. 내가 설명해봐라. 내가 왔군. 처치해라. 내가 한숨이다. 방해나 하지 마라.
어디가 아프세요? 문제 없어요. 응급 상황이세요? 대기 중입니다. 마음 편히 가지세요. 어, 많이 아프겠어요. 이런, 심각 중상인가요? 제가 봐드리죠.
말해라. 내가 왔군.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자비는 약한 자의 병. 내가 한숨이다.
의사가 왔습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이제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부르셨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봐, 빨리 하자고. 방해나 하지 마.
말씀하시.
설명해봐라. 말해라. 분노를 깨워라.
이 정도면 되겠지.
저게 대체.
경고. 정체불명의 저그 생체가 감지되었습니다. 역대 최대 크기입니다.
젠장 끝내주는군. 놈을 처리하지 않으면 끔찍한 일이 생길 거야.
기다리기도 지겹. 내가 깨어났다. 내가 깨어났다. 이봐, 빨리 하자고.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설명해봐라. 말해라. 내가 내가 한숨이다. 이미 시작했다. 하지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깨어났다. 필요한 게 뭔가? 기다리기도 내가 깨어났다. 이봐, 빨리 하자고. 내가 한숨이다. 설명 말해라. 이미 시작했다. 분노를 깨워라. 이봐, 빨리. 기다리기도 지겹군. 내가 왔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해. 내가 깨어났다. 자의 변 이미 시작했다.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왔군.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미 시작했다. 기다리기도 지겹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내가 한숨이다. 설명해봐라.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필요한 게 뭔가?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한숨이다. 때가 왔군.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이미 시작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내가 탁월하다. 때가 왔군. 처단하지. 공포가 느껴지는군. 이미 시작했다.
네. 무슨 일이죠? 예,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어, 좋다.
설명해.
봐라. 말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필요한 게 뭔가? 기다리기도 지겹군. 내가 한숨이다. 이미 시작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고 놈들의 삶이 공급한다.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깨어난다. 내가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내가 한숨이다. 이미 시작했다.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한숨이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이미 시작했다. 내가 왔다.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내가 왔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내가 한숨이다. 이미 시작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내가 한숨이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했다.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내가 왔군. 방해나 하지 마라. 처단하지. 내가 한숨이다. 설명해봐라. 필요한 게 뭔가?
계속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폭발한다. 그렇지.
냉각시설을 잘 처리했군.
분노를 깨워라. 내가 왔군. 내 공포가 느껴지는군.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왔군. 이미 시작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기다리기도 지겹군. 내가 한숨이다. 내가 깨어났다. 이미 시작했다. 뒤를 다 처치한다. 내가 왔군. 방해나 하지 마라.
수 있다. 차라리 약한 자들. 때가 왔군. 누가 수 있다. 이미 시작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때가 왔군. 방해하지 마라. 자신다. 차라리 약한 자들.
이 정도면 되겠지.